랩퍼 미노이가 지난밤 라이브 방송 도중 눈물을 흘리며 알 수 없는 이유로 사죄를 하며 3월에 밝혀질 일이다 라며 많은 팬들을 당황시켰다. 커뮤니티상에서 추측되는 세 가지 사건을 정리해보자. 미노이가 라이브 방송 도중 눈물을 흘리며 이야기를 하는데 방송 초반 모든 것을 이야기하려 했으나 지금 안 말리면 평생 후회할 것 같다는 친구의 카톡 메시지를 확인하고 3월 되면 무슨 일인지 알게 될 거고 지금은 할 수 있는 말이 없다고 하며 계속 눈물을 보였다. 이후 이 사건이 최대한 멀리 퍼졌으면 좋겠고 이슈가 되길 원한다며 방송을 마쳤다. 최근 일어난 사건들과 연이어 미노이도 해당 사건과 연관된 것이 아닌가? 라는 의혹이 빠르게 돌았으나 인스타를 댓글을 통해 그러한 문제는 아니다라는 뉘앙스로 횡설수설하는 답변을 달아 미노이의 상황을 걱정시키고 있다. 해당 눈물의 라이브 방송 자체가 다음 곡이나 차기 예능 방송의 컨셉으로 억지 눈물 연기를 보인 것이 아닌가 하고 추측되고 있다. 과거에도 한 유튜브 채널에서 마케팅 이구만이라는 댓글에 예리한데? 라며 유사한 경력이 있는 바 이번 사건 자체도 자극적인 마케팅의 기술로 추측하고 있다. 라이브 방송 당시 강도 높은 스케줄로 인해 이틀간 잠을 한숨도 못 잔 상태라 머리도 안 굴러가 몽롱한 상태로 글도 이상하게 쓰고 헛소리를 한 것이 아닌가 추측된다.